민주당 전당대회에서는 정청래 후보가 압승을 거뒀고 국민의힘은 이번 주 예비경선을 거쳐 후보 한 명이 탈락합니다. 정치권 소식 배종찬 인사이트K 소장과 함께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예.
자, 예상하신 대로 민주당 전당대회는 정청래 후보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그렇죠.
이번 결과 갖는 민주당 내의 의미는 뭘까요?
강성이죠. 또 충성도 담겨 있는 것이고, 뭐 박찬대 의원이 됐다고 하더라도 충성이죠. 제가 두 달 전에 다른 사람들이 다 박찬대를 외칠 때 정청래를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때 심지어 항해급에서는 설마 또 그냥 헛소리 하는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 네, 그건 하여튼 그건 제가 다음에 조명을 하기로 하고 그것이 알고 싶다.
예. 강하게 부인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런데 꼬꼬무, 네.
네.
그런데 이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왜 정청래가 될 수밖에 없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로는 지금 당원이 오히려 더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번에도.
네, 네, 네.
당원 국민조사가 국민 여론조사 30% 들어갔죠.
예.
근리 당원들의 마음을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예.
김어준이다. 김어준의 지원을 받고 있죠. 그 다음에 더 센 캐릭터가 누구냐? 박찬대보다도 더 국민의힘을 몰아붙여서 거의 소멸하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런 강성 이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는 정청래다. 그래서 정청래가 지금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면은 그렇게 해서 더 밀어붙여야 1년이 지난 뒤에 지방선거를 이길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지방선거 이후에 전당대회가 또 있죠. 그러면 정청래 대표가 또 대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연달아서 성공적인 두 번의 대표. 누가 그랬던 길입니까?
이재명.
그렇죠.
예.
그리고 이재명 두 번의 대표를 거친 다음에 결국 종착점은 뭐였습니까?
대통령이시죠?
그렇죠.
네.
그 길을 가겠다라는 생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 선거에 제가 의미를 여쭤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의원들은 좀 생각이나 성향이 달랐던 거죠?
아니, 다 설명했잖아요. 의원들의 숫자는 많아야 180명이에요.
예.
당원들이 55%를 차지하고 대의원 15%.
예. 예. 아니, 국회의원은 어차피 당원들의 대표성.
다시 보기 안 하세요? 우리 다시 보기 보면 지금 계속 그거 방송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다시 보기 하는 걸로 하고요. 자, 말씀하신 대로 정청래 신임 당대표는 취임 일성에서 거의 국민의힘을 겨냥해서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었어요. 사과 반성 없으면 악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단순한 수사로 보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지금 강온 양면 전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정청래 대표는 더 강해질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대통령은 이른바 대통령이기 때문에 온화한 중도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강하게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또 채해병 특검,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들을 쭉 할 수 있는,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내란 정당이다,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심지어는 박찬대 의원의 의견이었지만 여기까지 받아들여서 45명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에 대해서 방해를 했던 사람들은 국회의원 제명 촉구, 그 다음에 내란 특별 재판부에서 재판을 하고 내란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동안 줬던 정당 보조금 내란 국면에서 다 없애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제명? 네.
해야 뭡니까? 더 당원들은 정청래, 정청래 이럴 것이고, 그러면 정청래는 내년에 대표는 다시 한 번 더 대표가 될 거고, 그 다음에는 뭡니까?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예, 예.
대통령 도전을 하는 거.
대권 도전을 한다.
그렇죠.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여야 협치는 물 건너갔다고 봐야 하는 겁니까? 접점은 없을까요?
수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협치는 우리나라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혁신한다 그러면 혁신 안 하는 거고, 그날부터 그렇죠.
예, 협치한다 그러면 협치 안 하는 거고.
혁신위원회 설치한 날부터 혁신은 사라져요.
예.
그 다음에 협치한다고 이야기하는 날부터 협치는 사라지는 겁니다. 정치라는 거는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토크가 아니라 액션이에요.
예.
그래서 나토가 뭡니까? No action, talk only.
아.
그래서 나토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아니라 그런 나토 의미가 돼서는 안 된다.
예, 예. 저는 예, 순간적으로 예. 예.
행동이에요. 그 행동을 제대로 실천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로널드 레이건이죠.
예.
저기 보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매긴다 때린다 그러니까 때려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미국식 이른바 이 복음주의 기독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리더십이 바로 해버리는 거예요. 말 안 해요. 그냥 해버립니다. 이란 칠까 말까 바로 때려버리잖아요.
자, 지금 뭐 이 연장선상에서 오늘 본회의 열리고 있고 노란봉투법이 뭐 두고서 여야 정면 충돌이 예상이 됩니다. 상정이 될지 여부는 아직 지금 이 시간 현재는 잘 모르겠는데 야당은 필리버스터로 막고 있고요. 그 노란봉투법이 왜 중요한지를 물으라고 하셨으니까 노란봉투법의 의미와 함께 예.
자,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배종찬 소장 방송을 듣는 이유는 이 정말 혼돈의 시대에 뭐 별로 보고 싶지도 않을 거예요.
예.
정치 막 머리 복잡하고 막 정말 지끈지끈 스트레스 더 받고 막 빡치고.
예. 예.
그런데도 제 방송을 보시는 이유는 뭐냐면 영양가가 있거든요.
예.
정보가 있어요.
예.
그리고 메커니즘을 배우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죠.
예.
우리 항행께서도 워낙 진행을 잘하시니까.
아니요, 아니요. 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예.
자, 양곡관리법 왜 통과시켜요?
예.
왜 통과시켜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야 농민들이 우리 편이 되잖아요.
예.
농민들이.
예.
그러면 농민들은 누굽니까? 화이트 칼라의 아버지 어머니가 농민이에요.
예.
화이트 칼라를 빨아들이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란봉투법을 통과시키면 누구의 표를 얻을 수가 있어요?
노동계.
블루칼라죠.
예.
근로자들 빨아들이면 20대, 30대 여성들을 빨아들이는 거죠.
예. 예.
이게 핵심이에요.
예.
여러분들 법안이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법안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상법은 누굴 빨아들이는 겁니까?
더 센 상법이요.
40대 화이트 칼라를 그대로 빨아들이죠.
예.
그대로 빨아들이는 거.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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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예. 예. 예.
이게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법안을 법안으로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민주당으로서는 무조건 통과시켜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유가 없어요.
예.
물론 이유가 있죠. 중요한 건 이 표예요.
예.
그러니까 이 표를 빡 빨아들이는 거잖아요. 자, 민생 소비 쿠폰.
예.
물론 우리가 명분을 이렇게 내세우죠. 자, 내수 진작, 경기 활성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가장 지금 비율이 많은 가족까지 포함하면 유권자의 5분의 1이에요.
예.
자영업층, 골목상권, 소상업 다 빨아들이는 거죠.
소상공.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포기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막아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민의힘 이야기 많이 안 하고 싶지만 국민의힘이 막으려면 실력이 있어야 돼요.
예.
결국은 총선에서 이기지 못하니까 이걸 표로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없죠.
국회에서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럼 여론으로 막아야 되는데 여론을 지금 17% 지지율 가지고는 여론도 못 끌고 가요. 못 끌고 가요.
그렇죠.
결국에는 속수무책, 백약무효 이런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예. 예. 자, 하기 싫어하시는 국민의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짧게. 네.
예. 어제 전당대회 후보자 비전대회 있었습니다. 5파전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각각의 후보들이 얘기한 것들이 뭐 결과 색깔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지금 많은 분들이 사실은 배추도사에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예. 예.
지금 국민의힘 문제가 정말 백약무효, 속수무책 그런 상태거든요.
예. 예.
그런 상태예요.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를 궁금해하는데 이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이런 문제가 해결되는 시대를 생각하면 돼요. 언제 해결됐어요? 이런 문제가. 국민의힘이 1987년 직선제 이후에 보수정당이 제일 잘 나가던 시절이 언제예요? 호구 시절, 하양연화가 언제예요?
글쎄요.
이걸 모르면 안 됩니다.
예.
2005년입니다.
2005년?
2005년은 보수정당에 물이 들어오는 시대입니다. 자, 2002년 대한민국은 분명 희망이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에게 잡아먹힙니다.
예, 정권.
단일화로 인해서 이회창 또 집니다.
아,
선거에서.
네네.
이회창 해찬 아니고요.
음, 음,
또 집니다. 자, 2003년이 열립니다. 좀 좋을 듯 했고 검사와의 대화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론이 좀 뒤뚱뒤뚱거렸어요. 대통령 지지율이 곤두박질 칩니다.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죠. 지지율도 막 갔습니다. 그런데 탄핵을 추진하다 보니까 역풍이 일어납니다.
예,
그러면서 야, 어떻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니들이 탄핵을 해? 미쳤어? 2004년에 총선에서 열린우리당이 압승을 합니다. 집권여당이. 노무현이 안 됐다 아이가. 탄핵되면 어쩌노. 참 정치라는 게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 2005년에 어떻게 됩니까?
예,
2004년에 차떼기당이 되죠. 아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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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막 당사를 합니다. 이때가 보수가 다시 재기할 수 있는 희망의 기운이 잉태됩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천막 당사로 가죠. 아, 짠합니다. 그 다음에 거의 뭐 이 피난하는 그런 모습 같아요. 그 다음에 불출마 선언을 합니다. 그때 기억나실 거예요.
기억납니다. 예, 예.
TK 지역에서 그때 지금 신참 기자 아니세요?
뭐 신참은 아니어도 예, 그때 출입을 했죠.
신참은 아니죠. 네. 과장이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차장이셨. 네.
예,
2005년에, 2004년에 불출마 선언이 나와요.
예, 예, 예,
TK에도. 그더니 2005년 되니까 딱 어떻게 됩니까?
예.
싹 여론이 바뀌죠.
음,
그러면서 완전히 보수 쪽으로, 왜? 보수가 다 내려놓습니다. 그때 여의도 연구원이 아니라 여의도 연구소는 정말 경쟁력이 있었어요. 저도 기억을 합니다. 지난 35년간의 한국 정치판을 분석을 해온, 40년을 분석을 해왔던 저로서는 87년부터 제가 계속 분석을 해왔죠. 근데 분석을 해본 저로서는 그때가 여의도 연구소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음,
정말 밤을 새고 연구를 합니다. 기억이 나요. 아, 여론조사 자료 좀 갖다 달라. 그때 제가 한길 리서치 팀장이었습니다.
네,
갖다 달라. 뭐 공부하겠다. 밤에도.
예,
기억나실 거예요. 2006년 지방선거 한나라당이 압승을 합니다.
예, 예.
2007년 대선은요.
음,
당내 경선이 대선이에요.
네, 예, 예.
이명박이냐 박근혜냐. 2008년 국회의원 선거 압승을 합니다.
아, 그러네요.
다 내려놨더니 이른바 당에서는 박근혜, 당 바깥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서울시장 뉴욕 타임즈와 영국의 타임즈가 조명한 차세대 리더 이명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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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쌍끌이를 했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반대예요.
응답하라 2005, 응답하라 198이 아니라 응답하라 2005로 돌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국민의힘의 운명은 달려있다. 지금 전당대회 가지고 튀겨서 먹든 볶아서 먹든 삶아서 먹든 데쳐서 먹든 쪄서 먹든 그걸로는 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 질문을 못하게 이제 아예.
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그때 아니 근데 그때 그 곡이 좀 첨언해서 그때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라는 리더십이 있었다고 보여지는데 차떼기 정당을 극복하는.
네. 6번 질문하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왜 리더십이 없느냐를 생각해 보세요. 그때의 리더십은 다 내려놔요. 천막 당사를 가자고 할 수 있는 리더가 지금 단 한 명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 질문입니다. 그게 안 보이는.
그때 천막 당사를 가고 그 다음 어떤 당사를 간지 아세요?
예.
영등포, 청가물시장으로, 염창동으로
예. 기억납니다. 예, 예.
그 과일 껍질 냄새, 쓰레기 더비 냄새를 맡으면서 와신 상담을 한 거예요.
예.
그래, 우리가 재기해야 돼. 일어나야 돼. 그래서 MB 때는 심지어는 정권 중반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뭐가 나옵니까? 친서민 중도실용. 제가 이것과 관련돼 있다는 이야기까지 하면 더 또 제 자랑이 되니까.
예, 예.
네.
자, 원래 예정된 대로 질문을 일단 무슨 뜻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전당대회는 진행이 되고 있고 이번 주에 예비 경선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5명 중에 1명이 탈락한데 그 1명이 누구냐를 여쭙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판세는 그러면 어떻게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냥 그걸 여쭤본 거나 다름없는 거죠.
예.
뭐 그냥 직격으로 물어보세요.
네.
유튜브니까.
<laughs>
근데 지금 일단은 이게 금방 내일 또 발표가 되나요?
아니요. 내일부터 이제 경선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틀 동안.
그래서 해서 이제 5명 중에 1명이니까 그냥 붙이지.
예.
이걸 또 한 명 또 떨어뜨리고 이것도 참.
예.
그러니까 아니, 룰에 적어도 6명 이하일 때는 그냥 간다 이렇게 다 해놓든지 이런 것까지 다 해줘야 됩니까 우리가?
룰이 그렇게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그냥 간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더운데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것까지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예.
예전에는 이런 이야기를 안 해도 돼서 스마트하게 일처리가 됐단 말이에요. 2005년에는.
예.
그러니까 팡팡팡 이기잖아요. 근데 지금은 욱욱욱 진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인지도라든지 그다음에 역선택 방지 조항이라든지 5대5라든지 이런 걸 볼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김장 조안이 깔고 가겠죠. 김문수, 장동혁, 조경태, 안철수인데 그 주진우도 의원도 열심히 하는데 내가 또 함부로 끼얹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역구가 또 해운대고 백사장도 있고 그래서 주진우 의원도 열심히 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이 정도는 제가 또 말씀을 드려야죠.
예. 근데 지난주에 저희가 이 방송 할 때 김장 조안을 이렇게 저희가 뽑았는데 그게 현재 판세의 순위와도 관계가 있습니까?
제가 다 의미가 지금 의미가 없겠습니까? <laughs>
<laughs> 예, 그 정도로 하죠.
네네.
이제 경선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제가 또 겸손해야지. 제가 또 이게 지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여러분들 제가 겸손할 테니까 예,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보여주시고 우리 TBC 빨리 우리가 지금 몇만이에요 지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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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이, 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네, 돌파를 해야 되니까 30만 40만 네, 돌파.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또 문제적 인사가 한 분 계시죠. 전한길 강사, 뜨거운 감자라는데 이견이 없는 것 같고요. 아, 이 질문 하면 또 혼날 텐데 혼나는 걸 각오하고. 자, 전당대회에서 전 강사의 영향력이 지금 나오는 것만큼 있는 겁니까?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네. 아니 근데 이게 팽팽해질 때는 오히려 전한길 강사가 더 중요하겠죠. 첫 번째 뭐냐면 일종의 전한길 강사는 서커스단에서의 그런 이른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예. 예.
제가 이제 표현은 안 할게요. 왜냐하면 이게 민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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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폄훼 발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적어도 치열할 때 또는 서로 아주 아주 이 박빙을 펼칠 때 10% 내외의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이건 큰 거예요.
예. 크죠, 크죠.
큰 거예요.
예.
그리고 이런 시선 잡는 효과, 이른바 시선 집중의 효과가 있잖아요.
예. 예.
시선 집중.
예.
자, 시선 집중. 이런 시선 집중, 왜 머리로 가죠? 시선 집중 효과가 있잖아요.
예. 예.
이걸 무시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른바 전한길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다뤄주는 이런 것도 전한길 효과이기 때문에 방송에서 다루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10만 양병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당장 생각하는 사람이 이가 생각나죠.
예.
그 다음에 또 우파 개딸을 만들겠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물론 뭐 지적하시는 분들은 한번 약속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요. 시계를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좁혀지고 너무 강성으로 깊어지는 데 대해서 뭐 극우화에 대한 우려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일단은 전한길 강사가 주는 그 영향은 무시 못하죠.
예. 예.
물론 한동훈 전 대표하고도 대립각을 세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돌이라든지 마찰을 우려하는 분도 계세요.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영향을 물어보신 거잖아요.
예, 예.
분명히 영향력이 있죠. 그러니까 10% 정도의 영향을 행사할 수 있을 정도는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시선 집중의 효과고 특히 박빙의 승부를 펼칠 때 이 전한길 강사가 탄핵 반대고 윤 의견이고 또 부정선거도 주장하고 모스탄도 나오고 등등등 이러한 상황에서 또 반 이재명이고 이런 것들이 어떤 후보에게 좀 더 무게가 실리느냐. 더군다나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원들이 두 표를 행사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이런 부분들이 이른바 전환기를 통해서 영향을 받았을 때 누구에게 첫 투표 또는 두 번째 투표를 할 것인가 이런 영향들 생각한다면 그걸 무시할 수는 없는 수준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끝으로 마지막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네.
현재 구도, 뭐 찬탄 대 반탄 구도, 또 전한길 강사의 효과 이런 부분들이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선거가 끝나고 이게 봉합이 가능한 수준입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응답하라 2005.
예. 예.
2005로 가려면 강한 구심점이 만들어져요. 김문수가 되든 또는 김문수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되든 강한 구심점이 돼요. 이 사람은 이른바 반대도 다 장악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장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그 장악한 것이 그 사람들이야말로 따를 수밖에 없게끔. 그러면 훌륭한 지도자는 상대방이 의견이 달라도 반대파라도 따라올 수밖에 없게끔 내 스스로도 우리 편에 대해서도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 자, 사극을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사극을 보시면 전군을 지휘해야 되는 장군은 내 장수들만 애지중지하고 나하고 라인이 다른 장수들은 박대를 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뭐 그런 분은 우수한 장수가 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전체를 총괄하는 이 장수는 어떻게 합니까? 항상 어쩔 수 없이 읍참마속을 하는 겁니다.
예, 예.
내 장수도 우리 군을 위하여 내 이 필마 장수도 목을 치리라 탁 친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니들의 그 교만함과 오만함을 내 능히 벌하리라 이러면서 목을 탁 쳐버려요.
예.
그러면 정군 100만 대군이 딱 이 장군의 휘하에 딱 들어옵니다.
예.
꼼짝을 못해요. 누가 감히 국가의 위험에 도전하느냐?
예.
아니, 제가
예. 사극 버전은 오랜만이네. 예. <laughs> 예.
안 좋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재밌습니다. 아니요.
아니, 제가 이제 바로 체감되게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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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수긍이 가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렇잖아요. 딱 이렇게 했을 때 기강이 서는 거예요. 이게 이런 지도자가 무서운 지도자예요. 그래서 제가 이재명 대통령도 정말 기강이 서릿발처럼 서려면은 자기 사람을 쳐낼 때, 하지만 아낄 때는 또 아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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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없이.
예, 예, 예.
하지만 쳐내야 될 사람 제가 읍참마속이라 했잖아요.
예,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을 이건 아니야!
예, 예.
딱 쳐낼 때 국민의힘도 꼼짝 못합니다.
음,
아, 정말 대통령 추상 같다.
음.
제가 나가야 되나요, 대선을? 아, 네네.
예, 예, 예.
제가 배추가 지금 아까 더위를 먹었나?
예.
왜 엉뚱한 소리를 하고.
그러니까 지금
네.
뒤에 수습이 쉽지 않다는 얘기신데 그 리더십이 나올 수 있다.
그렇죠. 나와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2005.
예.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천막 당사를 선택했을 때 영남권 의원들은 박근혜 대통령과 얼마나 다 친박이야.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선택을 합니까?
오죽했으면 이 2008년도에 공천에서 불이익을 당했을 때도 박근혜 대통령이 당을 떠나나요? 아니잖아요. 그 수모를 당하면서도 뭐라고 합니까? 국민도 속고 저도 속았습니다. 그걸 감내하는 거죠. 지도자가 이런 겁니다. 그걸 하니까 아무 소리도 못하고 나갔던 친박 의원들이 다 당선되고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오죠.
예.
이게 지도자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뭐 탄핵이 되긴 했지만 우리가 늘 지도자의 평가라는 것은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지도자가 이런 거예요. 상대방에 대해서 강경하게 할 때는 내 스스로에게, 내 자신에게, 그리고 내 식구들에게 더 단호합니다. 그게 최고의 지도자예요. 정말 진정한 지도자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응답하라 2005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